예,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고기가 불고기하고 조금 남은 걸로 이렇게 넣고 끓였습니다. 여기에 들어간 거는 당근을 이렇게 먹으면 장내 미생물이 <laughs> 좋은 미생물이 생겨서 장내 유산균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용호야, 장내 유산균 맞나? 용호가 이렇게 과자 먹으면 장 유산균이 안 좋고 좋은 미생물이 안 생기고 이렇게 야채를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신선한 야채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이 차는 자기 전에 먹으면 좋은 차입니다. 카모마일 차인데 맛있게 드시고 <laughs> 네, 불면증에 <laughs> 좋을 것 같네요. 네, 카모마일 차입니다. 맛있는 국화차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카모마일 and 레몬그라스 차이네요. 감사합니다. 예, 어제 곽집사가 <laughs> 잠이 안 온다 그래서 끓여준 차인데 이렇게 물에 넣고 이렇게 <laughs> 태워서 마시고 있습니다. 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이거는 제주 무인데 제주 무랑 어머님 텃밭에서 기르신 파를 넣고 이렇게 <laughs> 끓였습니다. 네, 여기에 풋마늘도 들어가고 양대파도 들어가고 이렇게 파도 넣었습니다. 네, 맛있는 야채가 많이 들어갔고 또 집에 표고버섯이 많아서 표고도 넣고 네, 풋마늘도 넣고 했습니다. 또 달래를 넣었네요. 달래도 좀 있어서 넣었습니다. 또 어머님 주신 멸치액젓도, 네, 어머님 주신 멸치액젓도 넣고 참치액도 넣고 또 간장도 조선간장으로 집간장으로 했습니다. 지금 끓고 있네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 또 현호는 이렇게 <laughs> 봄국을 오늘 계속 끓여서 먹고 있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몇 번 물을 부어서 <laughs> 계속 끓였는데 이렇게 뽀얗게 계속 나오네요. 네, 모든 거 다 <laughs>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같습니다. <laughs> 네, 끓이 먹고도 계속 물을 부으니까 뽀얗게 나오네요. 감사합니다. 네, 모든 거 다 내어주신 하나님의 <laughs> 사랑을 닮아서 네, 계속 잘 먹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소고기 고기 보글보글 끓고 있네요. 맛있는 파도 넣고 표고도 넣고 또 양파도 햇양파, 제주도 햇양파. 네, 오늘 스푼에서 찬양방송 2년 되었는 2주년 되는 날이었는데, 네, 다니엘님 들어오시고 양요섭님 들어오셔서 신청곡 많이 주셔서 같이 방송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축하해주러 더 많은 분들이 오시면 좋겠는데 <laughs> 별로 안 오셨지만, 네, 찬양방송 2주년 되는 날이었는데 스푼에서 벌써 2년을 했네요. 네, 매일마다 찬양방송 잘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도 50분 되면 이제 찬양방송 해볼까 <laughs> 생각은 하는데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네요. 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네, <laughs> 오늘 소고기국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 맛있는 저녁도 드시고 행복한 봄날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행복한 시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아직 부추김치는 <laughs> 못했네요. 오늘 이거 한다고 이렇게 부추김치는 아직 못했습니다. 풀을 끓여서 해야 되는데 <laughs> 물 끓이기가 좀 귀찮아서 그런데 풀도 맛있게 끓여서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네, 오늘 밥을 못 <laughs> 보여드렸네요. 네, 보리밥을 처음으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보리살에는 살밥이 없는 영양소가 <laughs> 많다고 해서 이렇게 보리밥을 듬뿍 했네요. 예, 차고 넘치도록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식구가 많아서 이렇게 해도 금방 없어지는데, 네, 보리살에는 춘곤증 예방하는 그런 피로 회복되는 성분도 있다고 합니다. 비타민 B1인 것 같은데 <laughs> B1이 많아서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보리밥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빨리 밥을 좀 늦게 앉혀서 용우가 늦게 <laughs> 먹고 했는데 밥도 빨리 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당근도 잘랐는데 맛있는 당근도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채소, 이렇게 푸른 <laughs> 채소가 몸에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부추처럼 푸른 채소 맛있게 드시고, 부추는 허리에도 좋고 또 힘을 내게 하고 또 피를 맑게 해준다고 합니다. 봄 처음에 나는 부추는 사이도 안 준다고 <laughs> 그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사이도 안 준다 그래. 네, 가까운 사람에게도 안 준다고 그만큼 몸에 좋은 거라고 하네요. 네, 귀한 부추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좋은 부추도 많이 쉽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 축복합니다. 밖에 깜깜하게 됐네요. 네, 깜깜한 저녁 시간인데 행복하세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